남들이 못한다고 하는 거를 저는 합니다. 전 no라는 게 없습니다. 무조건 합니다. 마주보는 얼굴은 항상 스마일이잖아요. 그런데 보이지 않는 뒷모습은 늘 그늘져 있는 모습들도 동시에 가지고 있는 게 우리가 사는 게 아닌가 싶어요. 내가 있고 나를 바라보는 내가
어.
동시에 존재하는 두 개의 인격이 항상 작용하는 사람들이 성공하더라고요. 2030이라고 하면은 가장 중요한 능력이 하나가 있어요. 손 내미는 용기. 도와달라고 해라. 도와달라고 하는 것은 용감한 일이다.
지금 혹시 실례 안 되면 나이가 몇 년생이실까요?
77년생 49살.
20대 후반부터 사업을 하셔갖고 아예 업을 확실하게 좀 잡으셨잖아요.
네.
대기업 장례 컨설팅에서 압도적으로 1등을 하실 수 있었던 대표님만의 좀 비결이 좀 궁금합니다.
되게 간단한데요. 남들이 못한다고 하는 거를 저는 합니다. 경쟁력이라는 것은 정말 단순한 것 같더라고요. 다른 사람들은 못 해내는 걸 내가 해낼 수 있을 때 신뢰를 얻더라고요. 예를 들어 가지고 장례식이 끝나면은 대부분의 오너분들은 화장 안 하시거든요. 선산이라는 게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모셔야 되는데 그 전날 폭설이 내려가지고 길이 빙판길이 되는데 이 오르막길이잖아요.
음.
운부차도 올라가야 되고 또 연로하신 그 VIP도 올라가셔야 되는데 사고가 날 수 있잖아요.
음.
시험 운전을 해보니까 운부차 안 올라가는 거죠.
음.
그때 어떻게 했냐면은 인천에 야자 매트를 제작하는 데가 있어요.
음.
거기에서 야자 매트를 공수를 해와가지고 24시간 조명까지 켜가면서 밤새 작업해가지고 싹 다 깔았어요. 거의 1km 길을. 그런 문제들을 타게 해결을 20년 동안 해왔죠.
그러면 비용이 확 늘어날 텐데 비용 청구도.
처음에는 이제 비용 청구가 참 어려웠는데요. 저희가 업력이 20년이고 대한민국의 이제 굴지의 기업들을 저희가 쭉 다 해왔잖아요. 견적에 대한 부분들은 저희가 컨트롤하는 편입니다. 저희가 원하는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만 프리미엄이 붙었는데 기업에서 인정해 주시는 부분이 중앙이전 기획에 일을 맡기면 안 되는 거 없어.
음. 음.
이러한 의식들이 있으시고요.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아버지를 닮아가지고 또 일본에서 겪어왔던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전 no라는 게 없습니다. 무조건 합니다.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제가 어떤 기업들을 했는지를 보실 수 있거든요.
음.
그 기업들이 선택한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가장 실적이 많고 이 친구들은 어떤 어려운 난제도 푼다 하는 그 부분들 때문에 저희를 신뢰하고 계신다고 보는 거죠.
음. 음.
제가 이 일을 하면서요, 한 번도 칭찬받아 본 적이 없습니다. 이 행사는 끝나고 나서 웃으면서 수고하셨습니다라는 얘기를 할 수 없는 행사죠. 욕을 안 들어먹으면 잘하는 거죠. 지금까지 그렇게 질책받거나 욕을 들어먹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게 아닌가 싶고, 기업 문화라는 게 굉장히 경직돼 있고 총무 비서만 하더라도 인원이 어마어마하고 그분들과 오너가들 사이에 의견을 조율하고 총체적인 부분들을 제가 해야 되다 보니까 생각해보면 어떻게 이렇게 하다가 20년을 살아남았나 <laughs> 싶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복잡하고 시끄러운 어떤 과정을 거치는데, 거기서 항상 제가 제 중심을 잃지 않고 조율해 왔었던 거죠.
음.
요즘에 참 보람을 느끼는 것은 그때 이제 같이 회사 측에서 일했던 분들, 대리, 과장급, 지금 이분들이 다 임원이고 사장 돼 있고, 그러니까 요즘에는 솔직히 비즈니스 하기가 과거보다는 훨씬 쉬워진 것 같아요.
네.
친구처럼 이야기할 수 있고 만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좀 많이 장점이 됐죠.
죽음을 정말 많이 마주하는 일을 하고 계신데 대표님의 죽음은 어떻게 좀 기억되길 바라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네요.
이미 준비를 많이 하고 있고요. 저는 기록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10년 전부터 글을 쓰기 시작했고 저의 어떤 하나의 정신 자산, 이 문화를 책으로 남기고 있는데, 내가 뭔가를 기록해야 될 이유가 있고 의미가 있다는 것들을 쓰다 보면 그것이 책이 되는데, 그때 한 대목씩 아이들의 이야기, 가족들의 이야기를 섞어 놓습니다. 나중에 우리 아이들이 20살이 되고 30, 40, 50이 됐을 때 그때 제가 없다고 한다면은 아이들이 아버지를 찾아서 봉안당이나 그런 데 갈 것이 아니고 도서관에 가지 않을까?
아, 너무 멋있는 말인데요.
집에서 책장을 뒤지면서 아버지에 대한 기억을 찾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원래 죽음이란 건 슬프고 터부시하고 사람들이 얘기하고 싶어 하지 않잖아요. 근데 대표님은 죽음을 의연하게 받아들이고 마주하는 느낌이 드는데 어떻게 좀 그럴 수 있는지가 좀 신기하네요.
의견하지는 아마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암투병을 안 해봤고 당장 의사로부터 3개월밖에 못 산다는 선고를 받아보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죽음에 대해서 저는 의연합니다 라고 하면은 너무 오만한 일 같고요. 다만 그런 상황이 겪으면은 충격을 받을 것이고 두려워도 할 것이지만 수용도 빠르지 않을까라는 짐작은 해보거든요. 삶과 죽음을 분리하지 않고 평소에 생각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 자신에게 좀 다행스럽다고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어떤 경험 덕분에 빠르게 안정을 찾아가면서 저를 정리하는데 뭔가를 남기는데 남은 에너지를 쏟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해봅니다.
우리나라에서 뭐 인스타가 워낙 많이 발달하다 보니까 남들의 욕망을 욕망하는, 남에게 보여지는 삶을 사는 분들을 보면 좀 어떤 생각이 드세요? 좀 궁금하네요.
일단은 저는 평가하고 싶지는 않고요. 비판하고 싶지도 않고, 이 세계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다양성 때문에 사실 돌아가는 측면들도 있거든요. 제 관점에서 보면은 그들은 행복하지 않은 것이고, 그들의 관점에서 보면은 저는 좀 바보 같은 것이고, 네, 이럴 수도 있겠죠.
좀 재미없어 보일 수도 있고. 네.
우열의 문제도 옳고 그름의 문제도 일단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아, 이런 분들도 계신다.
대표님의 장례 산업과 그다음에 이 책과 강연 두 가지 사업에서 대표님만의 좀 이루고자 하는 비전이 좀 있으신가요?
네. 저는 이 뿌리는 같다고 생각하거든요. 죽음을 통해서 현재에 대한 충실함을 깨닫는 것, 현재 충실함 속에서 나의 가능성을 믿고 미래로 힘차게 뻗어나가려고 하는 어떤 애씀. 전자는 중앙의전 기획의 역할이 될 것이고 후자는 책과 강연의 역할이 될 것이기 때문에 결국 이것은 현재로 모여서 진짜 어른들을 위한 학교가 만들어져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책과 강연과 중앙의전 기획은 죽음을 통해서 현재에 대한 소중함을 깨닫고 미래를 위한 기술적인 어떤 준비와 나를 지지하는 단단한 인문학적인 토대를 동시에 만들어가는 교육기관을 만들어서 중년 이후의 분들이 노년까지 남은 긴 시간들을 잘 대비하고 다시 사회에 진출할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최근에 책을 내셨습니다.
네, 생겼습니다.
위로는 서툴수록 좋다. 이 책 저자신지 제가 몰랐었어요. 10권 읽고 1000권의 효과를 얻는 책 읽기 기술, 이게 되게 좋아서 인스타에도 올렸었는데 그 책 저자분께서 또 이 책을 쓰셨는데 이 책은 어떤 책인가요?
네. 제가 30대 비즈니스를 시작했잖아요. 앞만 쳐다보고 맹목적으로 뛰다 보니까 저도 다치고 또 주변 사람들도 다치고 이런 경우도 있었겠죠. 그 10년을 마무리하면서 내가 어떻게 살아왔지? 라는 생각도 들었고 어느 순간 49이더라고요. 49이 되고 나서 삶의 어떤 좌절, 굴곡 앞에서 무릎이 꺾일 때마다 메모해놨던 기록들이 있었습니다. 이걸 쭉 보는데 정말 많은 일이 있었는데 제가 대외적으로 강연을 하기도 하고 또 사업을 하기도 하다 보니까 늘 사람들이 이렇게 마주봐야 되잖아요. 마주보는 얼굴은 항상 스마일이잖아요. 밝잖아요. 그런데 보이지 않는 뒷모습은 늘 그늘져 있는 모습들도 동시에 가지고 있는 게 우리가 사는 게 아닌가 싶어요. 노트북 안에 빼곡하게 저장되어 있던 글들은 죄다 뒷모습에 관한 이야기더라고요. 그런데 이 뒷모습에 관한 이야기가 과연 나만의 이야기일까? 회사에서 클라이언트에게 무시를 당했던 그런 경험도 있고 차마 집에 이야기하기는 힘들고 쓰리고 쓸쓸한 마음을 부여잡고 혼자서 감내해야 됐던 시간들도 있었고 과연 나만의 시간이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 메모를 살을 붙여서 이야기를 완성하고 책으로 만들어냈는데 감사하게도 정말 이 글에 대해서 공감해 주시는 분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나온 지가 열흘 안 되거든요. 3,000부를 찍어서 다 나갔습니다.
<laughs>
<laughs> 이 책을 통해서 제가 많이 느끼는 것은 우리가 보편적인 것이라고 하면 너무 평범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만 반대로 얘기하자면 우리 삶에 닿는 면적이 굉장히 넓다는 거잖아요. 보편적인 공감이 정말 많은 분들에게 지지를 받았을 때 이처럼 엄청난 폭발력이 있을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 열흘 만에 5쇄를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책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지지와 관심을 보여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 이게 40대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공감받고 싶고 위로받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 특히나 남성이 쓴 위로와 공감의 책은 거의 잘 없거든요. 그래서 남성분들이 이거 내 얘긴데 라고 하시면서 눈물을 훔치면서 <laughs> 읽었다라는 이런 후기와 개인적인 메시지들을 많이 보내주고 계셔서 이번 책은 의미 있는 어떤 경험이 됐다, 나에게 있어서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마흔이거든요.
어리시네요. 엄청 어리시다, 그죠?
네? 너무 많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저는 이룬 것도 없이 그 나이만 들어서 제 마흔도 금방 가겠죠?
제가 어떤 걸 느끼냐면 고해남님의 마흔의 차이가 있더라고요.
네.
저의 마흔은 무턱대고 저돌적으로 했다고 하면은 고해남님의 마흔은 굉장히 슬기로운 것 같아요.
그런가요?
시야도 저보다 훨씬 넓은 것 같아요. 고해남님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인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내가 이길 수 있는 부분들을 잘 포착하시고 들어가서 결과를 만들어내고 무리하게 올인하지 않고 확인해보고, 그래서 제가 보면은 와, 내가 살았던 마음보다 훨씬 현명하고 넓은 시각으로 살고 계신 분이어서 5년 후에는 만나기 힘들어질 텐데 정말요.
네, 맞아요. 아, 전화하면 바로 튀어가겠습니다.
<laughs>
제가 사실은 그런 게 있습니다. 열심히 안 살면은 제 자신을 좀 싫어하게 될까봐 저를 좋아하기 위해서 열심히 사는 것도 있어요, 저도.
그거가 참 대단한 시각인 것 같아요. 자기 객관화가 되고 잘 되는 사람들 보면은 다들 두 개의 인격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내가 있고 나를 바라보는 내가 동시에 존재하는 두 개의 인격이 항상 작용하는 사람들이 성공하더라고요. 고해남님 같은 경우 딱 그 케이스잖아요. 한 가지 인격만 있으면은 내가 나한테 매몰돼서 실수를 범하기 쉬운데 항상 내가 나를 평가해보고 객관화해보고 메타적인 어떤 인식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타고난 부분도 있겠지만 후천적으로도 공부를 통해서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탁월하신 게 아닌가.
제가 원래는 별로 생각 깊게 안 하고 사는 사람이었는데 <laughs> 나름의 좀 어려움과 실패를 계속 겪고 불편하고 힘들고 괴로우니까 자꾸 좀 그런 게 좀 생긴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업을 이렇게 이렇게 하고 계시잖아요. 몇 가지를.
네.
저는 그런 부분들이 너무 부럽더라고요. 제가 해보지 않았던 영역이에요. 사람을 모으고 협력하고 공동의 어떤 이익과 공동의 어떤 성취와 승리의 기쁨을 나눠 가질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이런 것들을 기획자적으로 리드하고 디자인해가는 이런 감각과 시각이 탁월하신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하시잖아요. 독서하시고 이런 것들이 이성적으로 체계화시켜 줄 수 있어서 무서운 존재로 성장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네. 너무 좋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 사실 유튜브 하는 이유가 영향력도 있고 뭐 돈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존경하는 분을 모시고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잖아요. 딱 오늘의 저와 인생의 선배님을 모습을 담는 게 마음에서 채워지는 그 무언가가 있거든요. 이렇게 추억 남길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저는.
네, 감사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실 사람 만나는 걸 좀 불편해하고 밖에 잘 안 나가고 그런 편인데 제가 가지고 있지 않은 면을 가지고 많이 계시고 그래서 존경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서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하시는 사업들이 더 잘 되시기를 저는 정말 진심으로 바라고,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거든요. 추상에서 구체로, 관념에서 실체로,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부분에 허우적거리는 게 아니고 실체가 있고 현실적인 삶의 감각을 많은 분들에게 제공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일을 하고 계신다.
얘기 나눈 적은 4번 정도밖에 없는 것 같은데 되게 무서울 정도로 어떻게 관찰하실지 제가 언어로 표현 못하는 부분들이었는데 말씀해 주셔서 놀란 것 같아요.
네. 네. 네.
왜냐면 제 친구들도 그렇게 말할 수가 없는.
제가 기획자로 20년인데 기획자는 관찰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 관찰이라는 게 관찰해야지라는 게 아니라 공감각적으로 보는 것 같아요. 시각적인 부분과 뭐 뉘앙스, 느낌 전부 다 그냥 동시에 흡수가 돼서 제 나름대로 판단이 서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옳다는 건 아니고요. 그런 경험치가 더해지다 보니까 사람에 대한 어떤 느낌적인 것들은 좀 빨리 파악하는 것 같은데 고해남님 같은 경우에는 그 깊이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순식간에 좀 많이 느낀 것 같아요. 삶의 어떤 깊이와 진정성, 진지함, 그리고 무엇보다 매력적인 거는 가능성이에요. 실현 가능성이 있는 영역을 더 잘할 수 있게끔 만들어가고 계신 분이라 내년쯤 되면, 내후년쯤 되면 어느 위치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아마 제 말대로 아마 그렇게 돼 계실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2030 분들 구독자들이 많으신데 잘 살아보고 싶은데 좀 방법을 모르겠다 라는 분이 계시다면 혹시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지?
네. 네. 그 말 딱 듣는 순간에 딱 생각나는 말이 있는데 2030이라고 하면은 가장 중요한 능력이 하나가 있어요. 손 내미는 용기. 2030뿐만 아니라 40대도 그렇고 그런데 사람이 실패하는 것은 잘못을 저지르는 게 아니거든요. 한국 사람들은 실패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워하고 죄를 지은 것이냐 이렇게 숨어들다 보니까 재기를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실수는 잘못이 아니다. 그러면 실수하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되냐? 나 혼자 힘으로 재기를 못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땐 손을 내밀어라. 도와달라고 해라. 도와달라고 하는 것은 용감한 일이다. 정말 용감한 일입니다. 도와주세요 라고 하면은 빗장을 풀고 도와주게 돼 있습니다. 나 잘났어요 라고 하면 그래 너 잘났다라고 생각하죠.
네, 그쵸. 네.
내가 진심으로 도와달라고 요청하면 빗장을 풀고 도와주는 그 사람과 도움만 받게 되는 게 아니라 인간적인 진솔한 관계까지 맺게 됩니다. 그 과정 속에서 다시 재기도 할 수 있고 그 관계를 통해서 더 성숙한 나로서 성장할 수도 있거든요. 실패하는 것을 그렇게 두려워하지 마시고 실패한 것에 대해서 철저한 자기 반성은 있어야 하지만 그것은 죄도 아니고 잘못도 아니다. 자력으로 일어설 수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그럴 수 없다면 부끄럽게 생각하지 말고 과감하게 손을 내밀어라. 도와달라고 해라. 그러면은 어른들은 도와준다. 네, 그 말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좋은 말씀이시고 저도 많이 공감이 가는 게 회사에서든 밖에서든 작은 도움들이 모여서 저도 어떻게든 이렇게 또 밥을 먹고 살고 있는데 그런 어른이 되고 싶더라고요.
맞아요. 그렇죠.
누군가 어렵다고 딱 얘기했을 때 확실하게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laughs> 되고 싶다는 좀 생각이 들어서 그런 어른이 많으니까 너무 혼자서 너무 끙끙 앓지 마시고 손 내밀 수 있는 용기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또 긴 시간 동안 이렇게 좋은 말씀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야기하는 동안 저도 많이 위로가 되고 힐링이 됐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는 유명하지 않은 그 무명인입니다. 회사도 <laughs> 그림자 같은 회사를 <laughs> 운영하고 있고요. 그러나 늘 긍정적이고 저만의 가늘고 긴 철학을 가지고 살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길을 가시다가 또 어떤 영상에서 저를 보실 수도 있는데 그때 반갑게 아는 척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